기술주가 크게 떨어졌는데 지금이 기회라는 분석이 나왔습니다. 같이 한번 보시죠.
핵심은 이겁니다. 남들이 팔 때가 바로 장기 투자자에게는 기회라는 거죠.
그래서 이 분석가는 딱 5개 기업을 꼽았어요. 왜 이 기업들에 주목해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.
그런데 재미있는 건 이런 하락이 기업의 실제 실적과는 상관없을 수 있다는 거예요.
첫 번째는 AI 데이터 센터의 핵심 문제를 푸는 기업 포에테크놀로지스입니다.
이게 뭐냐면 차세대 AI의 엄청난 데이터 처리량을 감당하기 위해 꼭 필요한 기술이에요.
최근에 대규모 파트너십도 맺고 투자금도 유치했어요. 제대로 성장하고 있다는 신호죠. 보세요. 회사는 잘 나가는데 주가는 반대로 45%나 빠졌어요. 바로 이겁니다. 자, 다음은 우리의 이동 방식과 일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꿀 두 회사 이야기입니다.
네, 바로 하늘을 나는 전기 택시, 에어택시를 만드는 곳이에요. 영화가 현실이 되는 거죠.
이 회사의 강점은 모든 걸 직접 만든다는 것, 그리고 LA 올림픽 독점 파트너라는 점이에요.
이렇게 투자도 잘 받았는데 주가는 39%나 떨어졌어요. 이것도 기회로 보는 거죠.
다음은 리치테크 로보틱스. 요즘 인력 구하기 힘들잖아요? 그 문제를 로봇으로 해결합니다.
핵심은 서비스형 로봇 모델이에요. 비싼 로봇을 구독 서비스처럼 쓰게 해주는 거죠.
이 회사도 마찬가지예요. 주요 지수에 편입되는 호재가 있었는데 주가는 거의 반토막 났어요.
이번엔 좀 어려운 분야로 가볼까요? 바로 양자 컴퓨팅 경쟁 아이온큐입니다.
아이온큐의 방식은 경쟁사보다 훨씬 안정적이고 확장하기도 쉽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
그래서 아마존, 마이크로소프트, 구글 클라우드에서 다 쓸 수 있어요. 기술력도 계속 강화하고 있고요.
99.99%. 이게 뭘 의미하냐면 양자 컴퓨터의 오류를 거의 없앴다는 뜻이에요. 엄청난 거죠.
매출은 222%나 늘고 현금도 많은데 주가는 44%나 빠졌어요. 또다시 보이는 불일치죠.
자, 이제 마지막 회사입니다. 이번엔 우주산업의 판도를 바꾸는 곳 로켓랩입니다.
이 회사의 진짜 무기는요, 로켓 엔진부터 위성까지 모든 걸 직접 만든다는 거예요.
매출은 사상 최고를 찍었는데도 주가는 30%나 하락했습니다. 익숙한 패턴이죠. 결국 이 분석의 핵심은 이거예요. 시장의 불안감 대신 혁신 자체에 투자하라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께 묻고 싶네요. 단기적인 시장의 공포가 정말 장기 투자자에게는 최고의 친구가 될 수 있을까요?